숨겨진 기업부터 다양한 ETF들을 소개해드리는 나수입니다. 오늘은 국내 고배당 ETF들의 최근 성과를 정리해보고 구성 종목 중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종목은 어떤 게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올해 중순부터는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을 중심으로 큰 상승이 나왔고 고배당주들은 상대적으로 아쉬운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실적이 탄탄하고 주주환원이 지속되는 기업이라면 결국은 우상향하게 될 것이고 관련 배당 ETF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것입니다. 먼저 오늘 비교해볼 국내 고배당 ETF 리스트를 알아보면 plus 고배당주, tiger 코리아배당다우존스, kodex 고배당주, timefolio 코리아 플러스 배당 액티브, 플러스 자사주 매입 고배당주까지 총 5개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월배당을 지급하는 국내 주식 기반 ETF 중 시가총액 상위 5종목을 준비했고 각 ETF마다 고유한 투자 전략과 특징이 있기 때문에 꼼꼼히 비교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먼저 중단기 수익률부터 확인해보겠습니다. 10월 14일까지의 성과 기준으로 최근 1개월, 3개월, 6개월 수익률을 알아보면 흥미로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1개월과 3개월 수익률에서는 전반적으로 마이너스를 기록했지만 timefolio 상품만이 플러스 성과를 냈습니다. 6개월로 기간을 넓히면 대부분의 ETF가 두 자릿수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tiger 코리아 배당과 플러스 자사주 매입의 경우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데이터가 부족했습니다. 중장기 수익률 관점에서는 더욱 명확한 차이가 드러납니다. 플러스 자사주 매입 대신 키움 고배당을 포함해봤는데 1년 수익률에서 43%로 가장 높았고 3년 수익률에서는 무려 125.49%를 달성하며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timefolio 배당 액티브도 3년 수익률 119.8%로 뛰어난 장기 성과를 입증했으며 plus 고배당주 역시 112.1%로 안정적인 우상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장기 데이터는 배당 투자의 복리 효과를 잘 보여줍니다. 과거 성과가 우수한 ETF들을 정리해보자면 plus 고배당주와 timefolio 코리아 플러스 배당 액티브는 매월 초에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키움 고배당은 규모는 다소 작지만 매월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분배금 지급 시기가 다르다는 점은 포트폴리오 구성 시 현금흐름 관리 측면에서 고려해볼 만한 요소입니다. 이제 각 ETF의 상위 종목을 비교해보겠습니다. 플러스 고배당주는 현대차와 기아, 기업은행, 우리금융지주, DB손해보험이 상위 5개 종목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tiger 코리아 배당은 삼성생명, LGU+, 삼성증권, 하나금융지주, KTNG가 주요 구성 종목이고 kodex 고배당주는 DB손해보험, 기아, 현대엘리베이터, 제일기획, SK텔레콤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timefolio 배당은 액티브 상품인 만큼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두산에너빌리티 등에도 큰 비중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자사주 매입은 고려아연, 현대차, 신한지주, 미스터홀딩스, KTNG가 상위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서 주목할 개별 종목 첫 번째로 KTNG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주가는 약 13만 8천원으로 24년 EPS 기준 PER은 약 14.2배 수준입니다. 주당 순이익 추이를 보면 22년 8,470원 정도에서 23년에는 7,530원으로 소폭 감소했다가 24년에 9,700원으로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KTNG는 담배산업 특성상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창출하며 꾸준한 배당을 지급하는 대표적인 고배당주입니다. KTNG의 25년 주주환원 전망을 보면 더욱 매력적입니다. 기업 공시에 따르면 주당 배당금은 최소 6,000원이 예상되며 현재의 주가인 13만 8천원 기준으로 배당률은 4.35%에 달합니다. 여기에 자사주 매입 소각 규모가 5,600억 원으로 예정되어 있는데 이미 3천억을 완료했고 2,600억 원이 진행 중입니다. 배당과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합한 총 주주환원율은 100% 이상이며 수익률은 7.7% 수준으로 예상되어 높은 사업 안정성과 강력한 주주환원 정책을 동시에 갖춘 종목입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종목은 LG U+입니다. 현재 주가는 약 15,000원이며 22년 EPS 기준 PER은 약 10배 수준입니다. 주당 순이익 추이를 알아보면 22년 1,500원에서 23년에는 1,400원, 24년에는 870원으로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시장에 따르면 25년 EPS는 1,500원대까지 회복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이는 22년 EPS 수준으로의 복귀를 의미합니다. LG U+의 주주환원 정책도 주목할 만합니다. 25년 주당 배당금은 예상 660원으로 현재의 주가인 15,000원 기준 배당률은 4.4%입니다. 여기에서 자사주 매입 소각 규모가 800억 원으로 8월부터 신규 자사주 매입이 진행 중입니다. 배당과 자사주 매입을 합한 총 주주환원율은 50%대이고 수익률은 5.6% 수준이 예상됩니다. 통신업종에서 연 5% 수준의 꾸준한 주주환원 수익률을 제공한다는 점에서 안정적인 배당 포트폴리오 구성에 적합한 종목입니다. KTNG와 LG U+와 같은 종목들은 높은 수익률보다는 연 5%에서 7% 수준의 성과를 기대해보면 좋습니다. 사업 특성상 안정성이 높아 예적금 대신 일부 비중을 투자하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국내 금융섹터의 집중 고배당 ETF들을 비교해보면 tiger 은행고배당 플러스 탑10, sol 금융지주 플러스 고배당, kodex 금융 고배당 탑10, 라이즈 코리아 금융 고배당 총 4개 종목입니다. 금융주는 배당 여력이 풍부하고 주주환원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렇기에 올해 초 주가 상승세가 강했었는데요. 최근에는 금융집중 ETF들의 성과가 어땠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금융집중 ETF들의 중단기 수익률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6개월 수익률을 보면 tiger 은행 고배당이 47%, sol 금융지주가 49%, 라이즈 코리아금융 고배당이 48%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등으로 수급이 쏠린 최근 1개월과 3개월 수익률에서는 마이너스를 기록하기도 했지만 중기적 관점에서는 모두 우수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장기 수익률 측면에서도 금융집중 ETF들은 탁월한 성과를 입증했습니다. 1년 수익률에서 tiger 은행 고배당이 37.96%, sol 금융지주가 36.67%로 비슷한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3년 데이터가 있는 ETF는 제한적이지만 금융주의 value up과 주주환원의 확대 추세를 감안하면 미래에도 안정적인 성과가 기대됩니다. 금융섹터에 대한 확신이 있다면 이러한 집중 ETF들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실비용 측면에서 금융에 집중하는 ETF들을 비교해보면 대체적으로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tiger 은행 고배당은 0.39%, sol 금융지주는 0.36%, 코덱스 금융 고배당은 0.3%, 라이즈 코리아금융 고배당은 0.17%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라이즈 코리아금융 고배당이 가장 낮은 실비용을 보이고 있어 비용 효율성 측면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금융집중 ETF들의 분배금 지급 시기를 정리해보겠습니다. tiger 은행 고배당과 sol 금융지주는 매월 초에 지급 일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코덱스 금융 고배당과 라이즈 코리아금융 고배당은 매월 중순에 분배금을 지급합니다. 여러 ETF를 조합하면 한 달에 2번 이상 분배금을 받을 수 있어 정기적인 현금 흐름 확보에 유리합니다. 금융집중 ETF들의 종목들을 알아보면 대체로 비슷하면서도 차별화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tiger 은행 고배당은 우리금융지주, 신한지주, 기업은행 등을 중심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솔금융지주는 상위 4종목 집중도가 더 높습니다. 코덱스 금융고배당의 경우 은행주를 시가총액 순서대로 KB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등을 담고 있습니다. 해당 세 ETF는 대체로 동일하게 은행주를 상위 종목으로 편입하고 있으며 비중에서 차이가 일부 존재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이즈 상품의 경우 은행주 대신 증권주 비중이 높다는 점이 차별화 요소입니다. 지금까지 국내 고배당 ETF들을 수익률과 구성 종목 중심으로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다양한 섹터에 분산하는 ETF와 금융 섹터에 집중하는 ETF 중 어떤 것을 선택할지는 여러분의 투자 성향과 포트폴리오 구성에 달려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플러스 고배당주나 timefolio 배당 같은 분산형 ETF를 베이스로 하고 금융섹터 ETF를 일부 추가하는 방식이 좋아 보입니다. 특히 중간에 언급드린 KTNG와 LGU 플러스처럼 고배당 ETF 구성 종목에서 몇몇 종목은 직접 분석해서 포함하는 것도 초과 수익이나 더 높은 안정성을 누릴 수 있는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